가계약금은 어떻게 됐어? 못 돌려받아?
탕후루 가게를 준비하던 지송은
인생 수업료 낸 셈 쳐야죠.
허위 매물로 사기를 당해버렸지만 이젠 작은 실패에 연연하지 않게 되었다.
얼른 털어내야죠.
그리고 얼마 후 좋은 자리에 가게를 열고 대박이 나는데,
두고 보세요. 탕후루는 몇 년 내에 더 크게 유행할 거예요. 왜냐? 제가 꼭 그렇게 만들 거거든요.
<laughs> 그랬으면 좋겠네. 아니, 여기 건물주가 월세도 진짜 저렴하게 내주고 사장님 부자 되기 딱 좋겠어.
아이고, 감사해요. <laughs>
그러던 중 누군가의 연락을 받은 다혜와 지송은 급하게 가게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고, 그렇게 지송을 아끼는 건물주께서 애도여행을 마치고 돌아오셨다.
우리 지송이 월세는 가져왔니?
언니!
은상 언니가 돌아왔다.
너희들은 어때?
뭐 돈이 돈을 부르는 중이랄까요? 이 근방에서 우리 가게가 장사 제일 잘 돼요.
어, 월세 올려받아야겠다.
노?
응?
어린 시절 사이비에 빠졌던 엄마와 속세를 떠난 아빠를 대신해서 지송에게 투자를 가르쳐주고 삶의 버팀목이 되어준 은상은 그녀의 벗이자 보호자였던 것이었다.